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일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솔로몬의 적들이란 말씀으로 열왕기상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주님이 솔로몬의 적 두 명을 일으키십니다. 에돔의 왕손 하닷과 시리아의 왕 르손이 일어나서 솔로몬을 평생 괴롭히는데 대적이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스라엘의 번영과 평화는 전적으로 주님이 순종을 전제로 주신 선물입니다. 말년 솔로몬은 불순종의 경고를 잊고 잘못된 길, 통혼, 우상숭배, 그것으로 치우칩니다. 이에 주님은 하닷과 르손을 보내 이스라엘의 평화와 풍요의 시대를 막을 내리게 하실 것입니다. 은혜를 잊으면 은혜를 잃을 수가 있습니다. 전에 솔로몬의 대적 요압, 아비아달, 시므이를 제거하심으로 왕권을 튼튼하게 하셨지만 이제 그의 왕권을 위태롭게 할 대적 하닷, 르손, 여로보암을 새로 일으키십니다. 자기 지혜와 능력을 과신하고 주님의 길을 버린 솔로몬을 징계하신 것입니다. 지금 나의 삶을 괴롭히는 것이 사실 내가 자초한 걸림돌이 아닌지 살펴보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무슨 일을 이루었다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일에 주님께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